자, 여러분 한번 구독자 이십만 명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o! 크리에이터 코드는 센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제가 스쿼드 버스터즈 올 사성을 찍어버렸습니다. 와, 사백만 원! 죄송해요. 잠깐 순간 감정이 욱했어요. 아, 내 돈. 지금 이거 현질하니까 게임이 개웃겨. 한번 보세요. 말이 안 돼. 거래상 필요가 없어. 그냥 다 죽여버릴 수 있습니다. 쉘리, 난 거래상같이 나약한 거 가지 않아. 현질을 퍼부었기 때문에 다 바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 빠르게 상자 파밍 다 해줄게요. Come on come on. Kiting. 페니 하나 뽑아주고 이를 돌려주고 콜트 이성 좋아요. 와우. 여기서 바바킹 하나만 뽑아주자. 슈퍼 분노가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아, 그냥 max로 빠르게 죽이고 다닐게요. 나 어차피 올 사성이어서 싸움 안 지거든? 아, 잠깐만. 까불어? 너 이름 기억했다? 바바킹. 아, 도박 실패. 지금 노란색 상자 단계에서 살짝 도박해봤는데 바바킹 안 떴어. 이러면 좀 변수인데? 이거 빠르게 죽여주고. 바바킹만 떠주면 진짜 끝장낼 수 있는데. 야, 이리로 와봐. 어, 잠깐, 얘도, 얘도 사성 개많아. 얘도 사성 개많아. 우쭐대지 말자. 세상에 현질은 나밖에 없는 게 아니야. 조금 겸손해지겠습니다. 일단 얘는 근데 겸손하지 않아도 바를 것 같은데? 어, 죽어. 어, 뒤져. 어, 치트키 그냥 팔 비트처럼 돼버려. 어, 마녀. 일단 급한 대로 뽑아주고. 해골마법 못 먹은 거 아쉽지만 바바킹으로 만족해버려. 바바킹 성능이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응, 슈퍼분노. 응, 슈퍼분노 그냥 죽어. 그냥 죽어. 말 안 돼 성능. 우와! 오! 오! 메가유닛 상대 뽑았어. 와, 슈퍼분노 진짜 말 안 된다. 와! <laughs> 메가유닛이 녹았는데 상자 까는 동안? 미친 거 아니야? 그냥 지려버렸어요. 그렇지. 바바킹을 슈퍼분노 하나 더 뽑아주고 하이라이트 장식하러 갑니다.
오, 잠깐만. 일 등 못할 뻔했다. 터보 천지 모드인데 초반에 고블린 뽑아서 상자 빠르게 파밍하는 전략을 가겠습니다. 어, 행크는 못 참지. 중앙 달려서 오케이, 고블린 하나 뽑아주고, 아, 호그라이더도 괜찮았는데 우선 고블린 찍어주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상자 까면서 얘 잡아주고요. 오, 고블린. 아, 기모리 맛있어. 바로 오이시. 콜트로 이제 원거리 조합 조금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케이. 일단 초반 교전은 피하고 상자 파밍 위주로 할게요. 일단 갖고 있는 돈부터 다 탕진시키자. 돈은 남아돌면 안 돼. 항상 써줘야 돼. 현실에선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아처퀸 한 마리 뽑아볼까? 이번 판은 아쉽게도 바바킹이 없는 판이에요. 아, 아처퀸 안 나왔어. 주작. 그러면은 일단 모티스라도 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우리 팀이라도 늘려보자. 그렇지, 탱킹은 있으니까 이제 원거리 위주로 잘 뽑아보겠습니다. 뻥! 그렇지. 박쥐 미쳐버려. 오! 아처퀸 형님이 여기서 등장해버립니다. 바로 대형 스폭 하나 깔아주고 빠바바방. 와, 원거리 공속 증가 미쳤죠 그냥. 빵! 빵빵빵빵. 그래서 죽여버려 그냥. 레이드 해버리고 쉐리 궁 연타 갈겨주고 그냥. 브롤스타즈에서는 어? 샌드백밖에 안 되는 게 여기선 굉장히 단단해요. 콜트 이성, 아니 두 개. Come on. 아, 못 죽였어. 아쉽다. 일단 내 따까리 늘려줄게요. 그렇지. 콜트 이성. 추위기 열쇠 하나 더 뽑아줄게요. 나이스. 아처퀸. 대형 석궁 가운데 깔아서 내 영역 계속 만들어주고요. 오케이. 아주 좋아요. 가운데 이제 나 말고 못 들어온다. 행크 이성. 자, 내가 중앙에서 버티고 있는데 누가 들 괴수 녹여봐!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방. 그렇지. 자, 무력 지금 압도적이에요. 아무도 못 와요. 이제 힐해줄 만한 애 하나 뽑아주면 좋을 때. 오, 호그라이더 개꿀. 죽이자, 호그라이더로 그냥. 자, 바로 스토킹 해줍니다. 빵! 빵! 빵!
뻥! 그냥 곱게 죽어. 곱게 죽어. 곱게 죽으란 말이야. 그렇지. 자, 맥스 뽑아주고 이 차차 댄스 그냥 어? 으라차차 보내버려고. 나이스. 나 이제 조금 살릴까? 내 전력 손실이 좀 컸어. 석궁 하나 깔아주고 저 일단 사리겠습니다, 당분간. 자, 이성 하나 뽑아줘 그냥. 로얄킹. 아무도 못 들어와. 다 들어와봐, 어? 한 명씩 뚝배기 깨줄게 그냥. Come on. 보석 먹어주고 이제 로얄킹 쪽에서 우주 수비 어떻게 막을 건데. 바로 인성질 한번 갈겨줍니다. 아무도 없지만 세레머니죠 그냥. Come on. Nice. 이거거든. 백연승 다시 복구했어요. 와, 아니 어디 자꾸 돈이 나와. 돈이 너무 많아요. 로얄킹으로 탱킹 하나 더 보충해주고요. 어, 잠깐. 아, 내가 졌어? 와, 상대도 석궁 막 깔린 거 보니까 사성 파티였나봐. 아, 이 등으로 만족. 이번 판 잘하는 사람 많았네요.